이 정도 퀄리티면 오늘은 그래도 통과하겠다.
오늘도 역시 자신감 넘치는 정찬혁 도전자는 타바스코와 스리라차 소스로 강렬한 매운맛을 살린 치킨 요리를 준비했습니다.
아이고, 이 뭐야?
정확하게 한국인을 노린 맛있게 매운맛이었어요.
자네 한번 소스 한번 먹어봐봐. 이거 먼저 먹어봐봐. 벅 찍어갖고, 아이고. 맛이 어때?
네, 이게 매울 수도 있는데 제가
아, 매울 수 있는 게 말이 안 나오잖아.
근데 제가 딱 원했던 맛이 정말 정말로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제가 딱 원했던 그런 맛입니다.
아, 그냥 어떡해요.
저도 매웠어요. 근데 맛있게 매웠어요.
이 강이 이렇게 강하니까 입안에 걸레가 들어갔는지 소고기가 들어갔는지 닭인지도 몰라. 아이고, 속쓰리. 와, 참.
정찬혁 도전자의 마음도 쓰릴 것 같습니다.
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. 너무 안 좋아. 기도했어요. 진짜 기도했어요.
Undercook은 드시지 않겠다라고 얘기했고.
찬혁아 왜 그래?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.
나는 살을 수 있는 생각도 있었어요, 사실.
내 장 쓸게 간 다 줄 테니까 나보다 못한 사람 좀 나와라.
매주 목요일 밤 아홉 시.